보시면 몰딩을 붙였잖아요. 좀 더 갖고 오셔가지고 몰딩을 넘어갈 때 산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낮추고 중요한 건 꼭지점 이렇게 잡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는 무조건 산을 만들어 주세요. 60도 정도 해서 요거 기억해야 돼요. 요거. 그리고 여기서도 쳐주고 일자를 쳐주면 공정 하나를 줄여드는 거예요. 요걸 기억해야 돼요. 요거. 산. 우리 요거 붙일 때 산 만들었잖아요. 그 중에 여기는 위에 게 넘어가니까 요게 위에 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위에 게. 위에 게 붙일 때 여기서 슬라셨잖아요. 그죠? 인지가 빨리죠 이제. 요걸 만드는 게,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연습을 해야 돼요. 요 산. 요걸 넣어보자고요. 그래서 쏙. 이렇게.